안녕하십니까. 해남교육뉴스입니다. 북일초등학교가 전남지역 초중등교원이 참석한 가운데 공간혁신을 통한 학교 교육의 변화 공개의 날을 개최했습니다. 북일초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당시 전교생이 스물두 명으로 학생 수가 감소해 분교 또는 통폐합의 위기를 겪었지만 이천이십이 학년도에 쉰일곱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에 지난해부터 학교 공간을 재구성했는데 놀이마루는 꿈, 놀이, 휴식 테마를 가진 공간으로 참여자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했고 에이아이 교실의 경우 일 인 일 노트북을 보급해 보다 전문적인 정규 수업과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공간을 꾸몄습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이자 유명 유튜버로 잘 알려진 홍성우 원장의 문화예관 대공연장에서 궁금해요 성이야기를 주제로 강연에 나섰습니다. 학생과 부모님 등 칠백여 명의 객석을 가득 채운 가운데 홍성우 원장은 청소년들의 올바른 성 가치관 형성과 청소년 시기의 남녀 성장에 따른 신체 변화, 생식기 위생관리 등에 대해 쉽게 이야기를 풀어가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두륜중, 현상중, 부평중, 화성중학교가 이박 삼일 일정으로 송호리 해변에서 합동수련회를 실시했습니다. 학생들은 이번 수련회에서 래프팅 보드 체험, 해양 생존체험, 레크레이션 등을 함께하며 친목을 다졌습니다. 특히 네 개 학교 학생들이 장기자랑으로 펼쳐진 레크레이션은 큰 호응을 얻었는데 두륜중 학생들은 케이팝 댄스를 선보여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또한 학생들은 학교 구분 없이 조별로 나눠 모래를 조각해 조별 작품을 만들고 보드타기 등의 체험도 진행했습니다. 해남교육지원청과 해남도서관, 해남서초 학부모회 등이 지역민과 함께하는 달빛도서관 행사를 해남공원 일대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달빛 아래서 편안하게 가족끼리 독서를 할 수 있는 달빛 도서존이 마련됐고 전통놀이를 즐길 수 있는 달빛 놀이터도 운영돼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야외 무대에서는 해남서초 국악관현악단의 축하 공연과 버블타이거즈와 함께하는 버블쇼 공연이 펼쳐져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행사가 진행되면서 아빠들도 자연스럽게 참여할 수 있어 가족축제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